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는 한 특별한 인물의 발자취를 좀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서예가 장동원 원장님이신데요. 2025년 포천시 시민대상 문화예술부문 수상자시죠. 저희 앞에는 이 수상 소식을 전하는 여러 보도자료와 뭐랄까 기사 초안 같은 것들이 좀 놓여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서 장동원 원장님이 그냥 단순히 예술가를 넘어서요. 어떻게 수십 년 동안 포천이라는 지역사회에 문화적인 어떤 기반을 다져오셨는지, 그리고 이 시민대상이 가지는 의미가 뭔지 좀 깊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장동원 원장님의 이야기는 그냥 한 사람의 상을 탔다, 이게 아니고요. 한 개인이 그 전통 예술에 대한 꾸준한 헌신, 이걸 통해서 어떻게 지역 공동체의 문화적인 풍경 자체를 만들어가고 가꿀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더라고요. 특히 그 활동 방식이 뭐랄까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일상이나 교육 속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문화, 이걸 지향하셨다는 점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그 스며듦의 과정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네요.
아, 스며드는 문화. 네, 아주 딱 맞는 표현 같습니다. 그럼 그 시작부터 한번 볼까요? 장동원 원장님이 포천하고 인연을 맺으신 게 자료를 보니까 1997년부터라고 되어 있네요. 와, 20년이 활짝 넘는 시간인데 이 긴 세월 자체가 벌써 많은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냥 사신 게 아니라 정말 한 지역에 깊이 뿌리를 내리셨다는 의미겠죠. 그 초기 활동은 어떠셨나요?
네, 그 1997년이라는 시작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20년 이상, 거의 뭐 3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한 지역에서 꾸준히 활동했다는 건 그 자체로 좀 강력한 메시지가 있죠. 초기에는 아마 개인적인 예술활동 그리고 역량을 키우는 데 좀 집중하셨던 것 같아요. 전국 규모의 그런 권위 있는 서예 대회에서 뭐 특선이나 대상을 받으시면서 서예가로서 이름을 알리셨고요. 이 시기는 이분이 예술가로서 좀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그런 시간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개인적인 어떤 성취를 넘어서서 지역사회로 이렇게 눈을 돌리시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자료들을 보면 2001년에 소흘읍의 정원서예를 여신 게 좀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나오는 것 같던데요.
아, 네, 맞습니다. 그 2001년 정원서예 개원이 그 활동 방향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냥 서예학원 하나 열었다, 이런 의미 이상인 거죠. 이때부터 그분의 에너지가 개인적인 작품 활동뿐만 아니라 그 지역사회 구성원들, 특히 다음 세대와의 어떤 관계 맺기, 그리고 문화 나눔 이쪽으로 본격적으로 확장이 되기 시작합니다. 소흘읍이라는 구체적인 장소에 딱 터를 잡으면서 이분이 지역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뭔가 문화적인 역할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하신 셈이죠.
자료에서는 이 시점을 계기로 그분의 문화 전도사로서의 모습이 두드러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평가하더라고요.
문화 전도사요. 와, 인상적인 표현이네요. 특히 그 교육 분야에서의 활동이 정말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아요. 자료들이 그분이 뭐 청소년, 성인, 처음 시작하는 분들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대를 대상으로 서예를 가르쳤다고 강조하는데요. 특히 초등학교 방과 후 강사 활동에 대한 언급이 많더라고요. 아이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셨다고 나오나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글씨 쓰는 법만 가르치신 게 아니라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요, 서예를 통해서 아이들이 좀 차분하게 앉아서 집중하는 습관, 이걸 기르도록 도우셨대요. 붓을 잡고 한 획 한 획 이렇게 그어가는 과정 자체가 요즘 디지털 시대의 아이들한테는 좀 새로운 경험이기도 하고 자기 조절 능력을 키우는 그런 훈련이 되었던 거죠. 아, 그리고 또 아름다운 글씨를 쓰면서 미적 감각도 키우고 자기가 완성한 작품을 보면서 성취감도 느끼고 그러면서 자신감도 얻도록 많이 격려하셨다고 하고요. 몇몇 기사 초안에는 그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서예 원리도 설명해 주시고 칭찬이랑 격려를 아끼지 않으셔서 아이들이 서예를 뭐 어렵고 지루한 거 이게 아니라 재미있는 활동으로 느끼게 했다, 뭐 이런 일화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표현의 수단으로서 서예의 가능성을 열어주신 거죠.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 특히 어르신들 대상으로도 교육 활동을 많이 하셨다고 나오네요. 노인대학이나 뭐 주민자치센터, 복지센터, 활동 반경이 정말 넓으셨던 것 같아요. 이게 포천시의 고령화 상황하고 좀 맞물려서 생각해보면 이 활동이 가지는 사회적인 의미도 좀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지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포천시도 뭐 다른 많은 지역처럼 고령 인구 비율이 높은 편인데요. 장 원장님의 활동은 이런 사회적인 맥락 속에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료를 보면 그분이 찾아가셨던 노인대학이나 복지센터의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좀 문화활동에서 소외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좀 무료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근데 이 서예 수업이 이분들한테 규칙적인 활동 기회를 드렸을 뿐 아니라 같이 배우는 동료들하고 교류하면서 사회적인 관계망을 유지하는 중요한 통로가 된 거죠. 붓글씨 쓰면서 뭐 젊은 시절 추억을 떠올리기도 하고 손주들한테 줄 글귀 연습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다. 뭐 이런 어르신들 소감도 자료에 나오고요. 그러니까 그분의 서예 교육은 그냥 취미 강좌 이걸 넘어서 노년층의 어떤 정서적인 안정 또 사회적인 참여 이런 걸 촉진하는 역할을 한 겁니다. 정원서예라는 학원 담장을 넘어서 지역사회 곳곳으로 직접 찾아가는 문화 서비스, 이걸 실천하신 셈이죠.
아, 찾아가는 문화 서비스. 교육을 통한 기여도 대단하신데 또 포천문화원에서 매년 열리는 좋은 글 써주기 행사. 이것도 대표적인 활동으로 자주 언급되더라고요. 참가자들한테 직접 가훈이나 좋은 글귀를 써서 나눠주는 행사라고요.
이건 뭐 작품 전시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네요. 굉장히 직접적이고 개인적인 소통 방식 같은데요. 이 행사의 분위기나 영향력은 어떻게 묘사되고 있나요?
네, 이 행사는 장 원장님의 그 문화 나눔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뭐랄까 상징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료들을 보면 이 행사를 통해서 많은 가정이 가훈이라는 걸 매개로 해서 가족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고 소통하는 계기를 얻었다 이렇게 평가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멋진 글씨 하나 받아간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어떤 글귀를 받을지 가족끼리 상의하고 또 완성된 가훈을 집안에 걸어두고 그 의미를 계속 생각해보는 그 과정 전체가 의미 있었던 거예요. 행사장 분위기도 무슨 딱딱한 전시회가 아니라 마치 잔치처럼 되게 활기차고 따뜻했다고 묘사돼요. 장 원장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눈 맞추면서 정성껏 글씨 써주시는 모습, 그리고 그걸 받아들고 환하게 웃는 시민들 모습이 어우러져서 공동체의 어떤 훈훈함, 이걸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분이 가장 큰 상은 시민과 제자들의 웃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대목이 있는데 바로 이런 경험에서 나온 진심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예술이 그냥 전문가 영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 삶 속으로 직접 들어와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아주 좋은 사례입니다.
네, 정말 그러네요. 그분의 활동 영역이 보니까 개인이나 특정 그룹을 넘어서 지역 예술계 전체로 확장됐다는 점도 좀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사단법인 포천미술협회나 포천예술인동호회 같은 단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사단법인이라는 건 공식적으로 등록된 예술가 단체, 뭐 이런 의미죠.
아, 네, 맞습니다. 사단법인은 보통 비영리 목적의 법인격을 갖춘 단체를 말하죠. 그러니까 포천미술협회는 공인된 지역예술가들의 대표 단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장 원장님은 이런 단체에서 임원으로 활동하시면서 그냥 회원으로 참여하는 걸 넘어서 조직 운영이나 발전에 직접 기여를 하신 거죠. 자료에 따르면 매년 회원 작품 전시회를 기획하고 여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셨고 또 회원들 작품을 모아서 작품집을 발간하는 사업도 꾸준히 해오셨다고 해요. 이건 동료 예술가들한테는 창작 활동에 어떤 동기를 주고 또 그분들 작품을 지역사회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 거죠. 지역 예술가들 간의 어떤 연대를 강화하고 포천 예술계 전체의 역량을 키우는 데 기여한 활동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지역 예술가들의 활동 기반을 다지는 역할도 하시고 또 포천의 대표적인 문화축제에서도 그 리더십이 돋보였다 이런 내용도 있네요. 특히 그 반월문화제 전국 휘호대회, 이걸 또 복내 전국 휘호대회라고도 부르는 모양인데 이 행사의 운영위원으로 아주 오랫동안 활동하셨다는 점이 강조되더라고요. 2007년부터 2017년, 그리고 또 2018년부터 2025년 현재까지. 와, 거의 20년 가까이 이 대회에 깊숙이 관여해 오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휘호대회는 포천의 어떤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반월문화제의 핵심 프로그램 중 하나거든요. 전국적인 규모와 권위를 자랑하는 행사고요. 장 원장님은 이 대회에 그냥 단순한 참가자나 심사위원 이걸 넘어서서 행사의 기획 단계부터 실행 그리고 마무리까지 전 과정을 총괄하는 운영위원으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신 거예요. 전국에서 참가자들 모으고 또 공정하게 심사하고 행사를 원활하게 운영하는 게 이게 상당한 노하우와 헌신이 필요한 일이거든요. 자료들을 보면 그분이 오랜 경험과 또 폭넓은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이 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오셨고 이걸 통해서 포천의 문화적인 위상을 전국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문화 행사가 요즘 좀 위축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속에서 이분이 이 대회의 명맥을 잇고 발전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셨다는 점은 정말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지역의 문화자산을 지키고 발전시킨 문화 지킴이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거죠.
아, 문화지킴이 그 활동 이력을 쭉 보니까요. 2004년에 경기도지사 표창 받으신 걸 시작으로 해서 뭐 동아국제미술협회 우수 지도자상, 한일 인테리어 서예문화대전 추천 작가, 한국예술문화협회 초대 작가, 한국미술협회 공로상, 뭐 정말 다양한 수상 경력이 꾸준히 이어져 왔네요. 이번 시민대상이 뭐 갑자기 주어진 인정이라기보다는 오랜 기간 쌓아오신 공로가 이렇게 하나로 모아진 결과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정확한 지적이세요. 이 수상 경력들은 그분이 서예가로서 예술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교육자로서 또 문화활동가로서 지역사회에 기여한 바를 공식적으로 계속 인정받아 오셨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들이죠. 특히 우수 지도자상 같은 건 그분의 교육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거고 추천 작가나 초대 작가 선정은 예술계 내에서의 그분의 위상을, 그리고 공로상은 지역 미술계 발전에 대한 그분의 헌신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개별적인 인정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번 2025년 포천시 시민대상 문화예술부문 수상이라는 종합적인 평가로 이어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들을 다 종합했을 때 자료들은 장동원 원장님의 영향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아까 문화 전도사, 문화 지킴이 이런 표현도 나왔는데 혹시 또 다른 핵심적인 키워드가 있을까요?
자료들에서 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또 다른 이미지가 바로 문화의 씨앗을 뿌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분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 또 다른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지역사회에서 문화활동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그런 언급들이 있어요.
또 그분이 시작하셨거나 깊이 관여하셨던 좋은 글 써주기 행사나 휘호대회 같은 프로그램들이 여전히 포천의 중요한 문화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즉, 그분의 영향력은 그냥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또 재생산되고 있다는 거죠. 마치 잘 뿌려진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서 숲을 이루는 것처럼 그분의 수십 년에 걸친 꾸준한 노력이 포천이라는 땅을 문화적으로 더 풍요롭게 만들었다. 이런 평가가 대부분입니다. 이번 시민대상은 바로 이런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그리고 공동체 전체에 미친 풀뿌리 문화 기여의 가치, 이걸 인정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타당해 보입니다.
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장동원 원장님의 이야기는 그냥 한 서예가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네요, 정말. 한 개인이 자신의 재능과 열정을 어떻게 공동체와 나누고 또 오랜 시간 묵묵히 헌신함으로써 지역사회 전체의 어떤 문화적인 자양분을 키워나갈 수 있는가, 이걸 보여주는 깊은 울림이 있는 이야기 같습니다. 뭐랄까 화려하진 않지만 조용하고 꾸준하게 일상 속에 스며든 예술의 힘, 이런 걸 느끼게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분의 여정은 문화 발전이라는 게 꼭 무슨 거대 담론이라 대규모 인프라 구축, 여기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좀 시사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장동원 원장님처럼 자신의 자리에서 진정성을 가지고 꾸준히 이웃과 소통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씨앗을 뿌리는 그런 개인들의 노력이 모여서 건강한 지역 문화를 만드는 근간이 된다는 걸 보여주죠. 자료들 역시 그분의 성과가 뭐 단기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수십 년간의 묵묵한 실천과 인내가 쌓인 결과라는 점을 다 똑같이 강조하고 있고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각자의 방식으로 이렇게 문화의 씨앗을 뿌리고 계신 숨어있는 장동원 원장님들이 더 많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장동원 원장님은 사람들에게 가훈을 써주시면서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하셨다고 하잖아요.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오랫동안 간직해온 글귀나 아니면 여러분 가족만의 어떤 가훈 같은 것이 있으신가요? 잠시 시간을 내서 그런 글귀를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 글귀가 여러분 자신을 혹은 여러분의 가치를 어디에 연결시켜 주는지 또 어떤 뿌리를 생각나게 하는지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 작은 글귀 하나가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처럼 생각보다 훨씬 깊은 의미와 연결고리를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